과거에는 결혼이 장사하는 것도 아닌데 돈 얼마가 그렇게 중요한 건가 생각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니뭐니 해도 두 사람의 마음이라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서로 평생을 다르게 살아온 두 사람이 만나 가정을 이룬다는 게 제 생각처럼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이번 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혼은 현실이고 연애의 연장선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지요. 남편과의 연애는 길고도 길었습니다. 정말 저를 떠받들어 모셔주고 제 부탁이라면 하늘의 별도 따다가 가져다 줄 것만 같던 사람이었지요. 하지만 남편은 가족의 부탁이라면 하늘의 별은 물론이고 태양까지 가져다 줄 사람이었다는 걸 여태 모르고 살았네요. 요즘 대세는 반반 결혼이다. 남자가 집을 해와야 한다 그런 이야기. 결혼을 결심하고 난 뒤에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어온 말이지만 저는 친정에서 집을 해줬어요. 집 구할 때 조금 욕심을 내서 대출 일억 끼고 제가 여태껏 일하면서 모아놓은 돈까지 전부 탈탈 털어서 좋은 위치에 있는 집을 구했습니다. 결혼해도 계속 맞벌이 생활을 유지할 계획이었기에 두 사람 벌이로 대출 일억 이자 내는 거 부담 없었고, 사실 대출까지 받아가며 욕심을 냈던 이유도 아파트부터 해서 그 주변 지역까지 호재가 너무 많았던지라 그냥 몇 년 살기만 해도 집값이 대출받은 돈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친정에서 집 하는데 돈을 다 해준 이유는 별거 없었어요. 남편과 저희 집 형편이 조금 차이가 났거든요. 하지만 친정에서도 남편이라는 사람 됨됨이 하나만 보고 결혼을 허락해주고 집을 해주시기로 결정을 하셨던 거죠. 당장 집안 형편 차이가 난다지만 저희 집이 뭐 재벌 정도 되는 급도 아니고 그냥 부모님 노후 준비 넉넉하게 되어 있고 어디 가서 아쉬운 소리 할 일은 없겠구나 싶은 정도였거든요. 그러니 당장 돈 얼마 차이 난다고 해서 무작정 결혼을 반대하기보다 남편의 사람 됨됨이를 좀 더 파악해 보기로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라면 모름지기 생활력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냐 하시며 남편의 다른 장점인 생활력에 기대를 하면서 결혼을 허락하셨던 거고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현재는 넉넉한 형편이지만 처음 결혼 생활 시작하셨을 땐 상황이 썩 좋은 편은 아니셨답니다. 어려웠던 양가 가정 형편 속에 아무 도움 없이 결혼했고 두 사람 생활력만 가지고 맨땅에 헤딩을 해서 현재까지 오게 되신 거였고요. 그러니 생활력 있는 남편에게 기대를 하셨던 거예요. 남편이 저랑 연애하던 당시에도 주말에 저랑 따로 만나는 약속이 없다거나 하면 아는 지인 가게에 나가서 일을 돕고 일당 받아오는 식으로 투잡을 뛰었고, 회사 퇴근한 뒤에도 몸이 덜 피곤하면 대리운전도 나가고 배달일도 나가고 하면서 부업을 하는 식으로 돈을 모았었거든요. 홀어머니와 동생을 대신해 가장 노릇을 하느라 그런 것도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족들한테 전재산 퍼다 나르고 그러는 사람은 또 아니었어요. 비록 많은 금액은 아니었을지라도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희 부모님이 해주신 신혼집에 혼수도 가득 채우고 리모델링 비용에 결혼식 비용까지 싹 다 남편 돈으로 할 수 있을 만큼 돈을 모아놓았었거든요.
저희 부모님도 남편의 그런 점을 높게 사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허락해주고 시작할 때 집이 있고 없는 게 차이가 클 거라며 큰 돈을 내주시면서 집을 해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할 때쯤 남편의 여동생, 그러니까 신우 또한 취직에 성공을 하게 되면서 그동안 남편이 혼자서 해야만 했던 집안 대들보 노릇을 이어갈 필요가 없어졌고 그 부담이 사라지게 되니 저희 결혼이 정말 빠르게 진행되기 시작했어요. 결혼하면서 남편이 먼저 저에게 어렵게 꺼낸 말이 있었는데 그건 결혼을 하고 나서도 시어머니한테 용돈은 계속 드리고 싶다는 말이었습니다. 그걸 못하게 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저도 똑같이 친정부모님께 매달 삼십만 원씩 액수 얼마 되지도 않는 돈이나마 용돈하시라고 보내드릴 계획이었거든요. 친정부모님 재산이면 안 받아도 필요 없는 돈이긴 했지만 집도 해주셨으니 저도 이렇게나마 감사함을 표현할 계획이었었어요. 그러니 제가 남편의 결정에 더더욱 반대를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해도 되는데 남편은 하면 안 된다고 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아무튼 남편도 저랑 비슷한 금액선에서 용돈을 드리는 걸로 그 이야기를 끝냈습니다. 그 후 저희는 결혼식을 올리고 여느 다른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희 집 주변에 새로 또 지하철 노선이 하나 들어온다는 호재까지 생기고 실제로 주변 지역이 많이 재개발되면서 덩달아 집값이 많이 오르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희도 저희 나름대로 알뜰살뜰하게 모아서 현금도 꽤나 모아놓은 상황이었고요. 그렇게 이 년 조금 넘는 기간 동안 행복한 결혼 생활을 잘 보내고 있었는데 몇 달 전에 그 행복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언젠가부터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오면 한숨만 픽픽 내쉬고 멍하니 생각에 잠겨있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퇴근하고 집에서 놀고만 있는다고 뭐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냐며 총각 때 하던 대리운전이나 배달 같은 부업을 다시 시작했어요. 퇴근하고 같이 저녁 식사를 하면서 그날 하루 어땠는지 그런 사소한 이야기 나누는 게 낙이었는데 남편은 그 소확행보다 돈이 더 중요하다고 하면서 퇴근 후에 또 일하러 나간다고 밖으로 나가버리니 저는 저 사람이 왜 저러나 싶었죠. 그러다가 결국 주말에까지 과거 나가던 지인 가게에 출근을 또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되니 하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런 소소한 대화를 나누기는커녕 한 집에 같이 살면서 잠만 같이 잘 뿐이지 얼굴 보기도 힘든 게 마치 룸메이트나 다름이 없더군요. 게다가 새벽 시간에 집에 돌아오는 날이 잦아지니 남편이 도어락 열고 들어오는 소리에 잠에서 깨기도 하고 평소 들어오는 시간보다 늦어지면 신경이 쓰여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무리 돈이 좋아도 이건 아니다 싶어서 남편한테 우리 집값도 엄청 많이 올랐고 저금도 상당하지 않느냐. 내가 어디서 돈 더 벌어오라고 시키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몸을 혹사를 시키지 못해 안달이냐고. 그냥 여태까지 하던 대로만 해도 우리 사는데 돈 부족할 일 없고 어려울 것도 없다고 너무 조급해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제 말에 남편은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이렇게 된 상황에 대해서 이유를 말해줬어요. 다시 부업에 투잡까지 시작하게 된 자초지종에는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거죠. 알고 보니 신우가 멀쩡히 잘 다니고 있던 회사에서 갑작스럽게 해고 통보를 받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시댁이 현재 생활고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더군요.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용돈을 보내고 있긴 했지만 그걸로 두 사람이 생활을 이어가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액수였던 거죠. 저희가 맞벌이하면서 생활비와 대출이자 그리고 같이 모으고 있는 적금을 제외하고 남은 돈은 서로가 각자 관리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남편 월급이라고 해봐야 월 삼백 중반 정도 되는 돈이었는데 그 돈으로 공동으로 내는 돈 다 내고 나면 얼마 남지도 않는 상황이었거든요. 시어머니 드린다던 용돈까지 빼면 더더욱 모자랐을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남편이 마련해야 하는 돈이 이젠 용돈 수준을 넘어서 신우와 시어머니 두 사람 생활비가 돼버렸으니 그걸 혼자 충당하려니 투잡 쓰리잡을 해도 돈이 모자라도 한참 모자랐던 상황이 돼버린 거죠. 보니까 점심도 거르고 그 돈까지 싹 다 긁어서 보내주고 그랬더라고요. 직장인 점심값 해봐야 얼마나 한다고 말이죠. 답도 안 나오는 상황이었고 결혼하면서 그만하기로 했던 대들보 노릇을 다시 하게 된 걸 알게 되니 정말 까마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당장 가족들이 밥을 굶게 생겼는데 모르는 척 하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 신우가 해고를 당하긴 했지만 아직 나이도 어리고 그간 회사 다니면서 쌓인 경력도 있으니 금방 다시 취직을 하지 않겠냐, 그때까지 당분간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냐 부탁을 해오는데 제 월급까지 해서 시댁 생활비를 내주겠다고 나설 수도 없었고 그저 신우가 하루빨리 다시 일자리를 구하길 바라는 것 말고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사실을 알게 되고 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신우의 새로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이 신우가 다시 취직을 해서 남편이 더 이상 투잡을 해도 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라는 소식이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았겠지만 그런 꿈만 같은 소식은 아니었네요. 아니, 따지고 보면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을 정도의 소식일 수도 있겠네요. 신우가 해야 할 취업은 안 하고 임신을 했다는 소식이었으니 말이죠. 신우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있던 상황이라면 당연히 축하할 일이었겠지만 그게 아니니 정말 복장이 터질 노릇이었습니다. 신우의 임신 소식과 함께 알게 된 또 다른 새로운 사실이 가관이었습니다. 애초에 신우가 멀쩡히 잘 다니던 직장에서 왜 갑작스럽게 잘렸는지 항상 의문이었는데 알고 보니 해고 통보를 받은 게 아니고 신우가 자기 발로 회사를 나갔던 거였어요. 같은 회사 다니던 직장 동료와 눈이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문제는 그 직장 동료라는 사람이 애까지 딸린 가정이 있는 남자였다는 거고요. 거의 신우가 회사 들어가자마자부터 그런 사이였던 것 같은데 결국 꼬리가 길어서 들켜버리게 되었나 보더라고요. 둘 중에 한 명이 회사를 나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신우가 그 사람은 지켜낼 가정도 있고 아이도 둘이나 된다고 모든 책임을 떠안고 자기 발로 회사를 그만뒀다는 거예요.
재미는 둘이서 봐놓고 그 책임은 신우 혼자 지게 되었으니 그것만 해도 답답해 미칠 노릇이었는데 더 어이없는 건 그렇게 회사까지 지발로 그만둔 신우가 이젠 눈치 볼 게 없어서 그랬는지 회사 그만두고 나서도 그 사람을 계속 만났던 거예요. 신우 아이는 그 사람의 아이였던 거고요. 신우 소식에 시어머니는 머리 싸매고 드러누우셨고 신우는 신우대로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그 아이를 낳고 말고는 다 큰 어른인 신우가 결정할 일이라고 생각했고 제가 왈가왈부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달리 해줄 수 있는 건 없었고 대신 신우한테 일단 비상금으로 가지고 있으라고 남편이 보내주던 생활비와는 별도로 제 돈에서 삼백만 원 인출해 보내줬습니다. 신우는 그 돈을 받고도 별로 고마워하는 눈치는 아니었어요. 뭐 저도 생색내겠다고 보내준 돈이 아니기도 했고 신우도 그 상황에 심적으로 많이 힘들고 혼란스러울 테니 제 정신이 아니겠구나 싶어서 그걸 가지고 트집 잡고 그러지는 말자 생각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 날로부터 두 달이 지났는데 신우에 대한 별다른 소식이 없는 걸로 보아 신우는 그 아이를 낳기로 결심을 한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도 여기서 냉정하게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일이 있었으니 그건 남편이 보내주는 생활비 문제였습니다. 남편이 몇 달 동안 투잡까지 뛰어가면서 대주던 생활비를 그만해야 될 때가 왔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신우가 그런 결정을 내린 건 자기가 책임질 수 있으니까 가족들과 아무런 상의도 없이 그런 결정을 내렸던 거 아니겠어요? 물론 몇 배로 더 힘들게 하겠지만 가정이 있는 오빠 돈으로 자기 아이를 키울 생각은 당연히 아닐 거라 생각했고 어쨌든 시어머니가 집에 계시니 아이를 돌봐주실 수 있을 테고 신우도 알바가 되었든 새 직장이 되었든 뭐라도 시작하지 않겠나 싶었거든요. 남편한테는 신우 상황은 이해하지만 신우 애까지 우리 돈으로 키워줄 수는 없는 노릇이지 않냐며 잔인하게 들릴진 모르겠지만 이제 시댁에 생활비 대주는 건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솔직하게 말을 했어요. 시어머니 용돈 보내드리는 것까지는 뭐라고 하지 않겠지만 그렇게 할 거면 제가 남편 통장 관리를 직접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확인하지 않으면 또 점심값이고 뭐고 여유자금 생기면 싹 다 시댁에 보내줄 것만 같아서 꺼낸 말이었고요. 남편도 면목이 없다면서 제 제안에 선뜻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해왔습니다. 오히려 지난 시간 동안 시댁에 생활비 보내주는 걸 이해해줘서 고맙다고 말해줬어요. 내 가족한테 돈 주는 게 고깝냐는 식으로 나올까봐 걱정했는데 그래도 제가 이해해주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저렇게 말하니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저희도 이제 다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겠구나 싶었습니다. 실제로 남편도 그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부업도 그만하고 주말에 나가던 투잡도 그만뒀었거든요.
몇 달 맘고생한 만큼 다시 행복한 결혼 생활로 돌아가겠다는 생각에는 그 어떤 의심조차 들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친정부모님한테서 좋은 소식을 하나 듣게 되었습니다. 친정부모님께서 점 찍어둔 부동산이 하나 있는데 저희가 관심이 있다면 그걸 양보해 줄 테니 어떻게 잘 굴려보라는 연락이었어요. 결혼 생활 삼 년 하면서 저희 집값이 많이 오르기도 했고 저축해놓은 돈도 상당했으니 그냥 은행에 넣어두는 것보다 뭐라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던 차여서 관심이 가더라고요. 특히나 저희 부모님이 부동산으로 워낙에 재미를 많이 보신 분들인데다가 나름대로 부동산을 고르는 데 있어서 깐깐한 기준이 있고 안목도 있으시거든요. 그런 친정 부모님이 자식인 저한테 추천해주는 부동산인데 당연히 실패는 없겠다는 확신도 있었고요. 저도 무작정 부모님이 소개해줬다고 덥석 물지는 않았고 제 나름대로 이리저리 검색도 해보고 조사도 해봤는데 그 집이 보니까 남편과 제가 다니는 직장에서 지금 사는 집보다 위치도 훨씬 좋고 집을 내놓으면서 인테리어까지 싹 다 고쳐놔서 추가적으로 돈이 더 들어갈 것도 없었어요. 요즘 같은 부동산 시장에 계속해서 집값이 오르는 지역이었던 건 말할 것도 없었고 말이죠. 다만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가겠다 싶었는데 그래서 생각한 게 지금 사는 집은 전세로 돌리고 대출 조금 더 받아서 저희 모은 돈까지 영끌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무조건 이득이라는 확신이 있다 보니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부동산부터 다녀와서 저희 살고 있는 집부터 내놨고 그 후에 대출을 알아보고 있던 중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결혼 생활 삼 년 하면서 저한테 전화 한번 먼저 하신 적 없던 분한테 전화가 걸려오니 저도 무슨 일인가 싶었죠. 대뜸 저한테 물어보는 말이 살고 있는 집 전세는 나갔냐고 묻더라고요. 부동산에 내놓긴 했지만 요즘 전세 매물이 잘 빠지지도 않고 내놓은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기에 아직 연락 온 곳은 없다고 대답했어요. 제 대답에 한껏 밝아진 목소리로 시어머니가 제게 그러면 그 집에 신혼의 부부를 살게 하면 어떻냐고 묻더라고요. 살게 해달란 말은 둘째치고 신혼의 부부라니 그게 무슨 소린가 했습니다. 그 이후로 시간이 얼마나 길게 지난 것도 아닌데다가 신우 결혼식이 있었다면 제가 안 갔을 리가 없는데 대뜸 신혼의 부부라니 무슨 소리인가 싶었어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이야기해 줄 테니 일단 살게 해줄 거냐 말 거냐부터 계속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얼마까지 생각하시는가 물어봤어요. 아무리 전세라고 해도 주변 시세가 삼억 중후반에서 사억 사이로 나가고 있는데 솔직히 조금 의아하긴 했죠. 저희 집에 전세로 들어올 정도면 사실 조금 외곽이나 경기도권만 가도 전세 말고 매매로도 집을 구할 수 있는 큰 돈이었으니까요. 한 식구끼리 서로 돕는 거라지만 저희도 새 집 구하면서 새로 또 대출을 받게 되는데 전세가를 낮게 해주면 해줄수록 저희 대출액이 늘어나게 되는 건 당연한 일이었으니 부담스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진 시어머니 말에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조금 무리해서라도 최대한 맞춰줘야겠구나 자포자기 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가족끼리 무슨 돈을 받냐며 애들이 무일푼이라 어디 들어가 살만한 전세보증금 모을 때까지만 살게 해주라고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듯이 말해왔으니까요. 세상에 사억짜리 집에 공짜로 들어와서 살게 해달라고 할 줄은 몰랐으니 저도 모르게 큰 소리를 내며 놀라고 말았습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저희도 그 집 전세로 나가고 대출까지 받아야 새 집으로 이사가게 되는 거라고 남편이 그런 말은 안 해줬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다 알고 있다고 니들은 맞벌이 하니까 둘이서 대출을 받거나 친정에서 돈을 빌려오면 되는 거 아니겠느냐고 너무 쉽게 말을 하더군요. 더 이야기했다간 정말 안 좋은 소리까지 나올 것 같아서 일단 남편하고 상의해보겠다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상의해보겠다고 했지만 남편한테 좋게 이야기해서 거절하라고 할 심산이었어요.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제가 싫은 소리 하는 것보다 남편이 좋게 말하는 게 더 나은 방법이라 생각했던 거였죠. 그리고 저녁 때가 돼서 퇴근한 남편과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런데 남편도 시어머니랑 똑같은 이야기를 하더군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남편한테서 생각지도 못한 대답을 듣게 되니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싶을 정도로 혈압이 오르더라고요. 남편은 제 분위기를 살피더니 신우가 처한 상황이 너무 안쓰러워서 그런다며 신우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신우가 만나던 그 남자가 결국 지 처자식을 뒤로하고 신우랑 함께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그 둘을 두고 부부라고 했던 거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남자 집에서 이혼을 안 해주겠다고 나왔답니다. 정확히는 이혼은 해줄 수 있지만 그럴 거면 전 재산 다 내놓고 몸만 나가라고. 그러면 합의이혼을 해주겠다 나왔다네요. 매달 줘야 하는 양육비는 말할 것도 없고요. 아무튼 그 조건이 아니면 이혼은 없다고 나왔답니다. 그 와중에 신우는 정신 못 차리고 무늬만 아빠는 싫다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이혼을 하라고 강요를 했고 결국 그렇게 두 사람은 결혼식은 일단 미루고 살림 먼저 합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당장 개털인 남자가 몸만 들어왔는데 집이고 뭐고 구할 방법이 없는 와중이었다는데 그때 저희가 마침 타이밍 좋게 집을 전세로 내놓은 상황이었던 겁니다. 남편은 조카도 몇 달 뒤면 태어날 텐데 집도 절도 없는 동생네 노숙은 시킬 수 없지 않느냐며 불쌍한 동생네 부부를 위해 저희 집을 내주자는 헛소리를 하고 있던 거였어요. 저희는 당장 맞벌이 하니까 대출 더 받는 거는 문제도 아니고 제가 원한다면 자기가 투잡 다시 뛰면서 대출이자를 전부 자기 돈으로 감당하겠다고 그러면 상관없는 거 아니냐고 나오는데 아주 답답해서 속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남편하고 이야기해서 잘 해결해 보려고 했는데 이건 제가 신우 혹은 시어머니랑 직접 만나 담판 짓지 않으면 끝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남편한테는 나는 더 할 말이 없으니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고 하고 다음날 퇴근 후에 저는 시댁으로 곧장 향했습니다.
시어머니도 눈치가 있는지 말도 없이 불쑥 찾아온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러 온지 어느 정도 짐작을 했나 보더라고요. 저보고 한 가족끼리 너무하다며 집을 달라는 것도 아닌데 내 딸이 들어가 잠깐 살게 해주는 것도 못 해주냐, 더군다나 맏며느리면 가족들을 위해 희생해야 하는 거 아니냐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더군요. 그렇게 신우 살 곳이 걱정되면 어머님 집에 같이 살면 되는 거 아니냐, 아직도 한 집에 같이 살고 있는데 사위 한 명 더 들이는 건 또 안 될 게 뭐냐고 따졌죠. 신우 애 태어나면 어머님이 애 봐주고 신우도 직장 다시 구해서 나 죽었소 하고 몇 년 맞벌이하면 애 학교 가기 전에 독립할 돈 정도는 모을 수 있는 거 모르시냐? 굳이 내 집을 내줘야 하는 이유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는다. 처음에는 저도 대화로 다른 해결책을 모색해볼 요량으로 제 생각을 이야기했는데 시어머니는 제 말에 그 집이 어디 네 혼자 집이냐고 제 말에 꼬투리를 잡더라고요. 설마 남편이 인테리어 비용 한 거랑 혼수 해온 거 가지고 소유권을 주장하려는 거냐 따져 물었어요. 그 말에 어디 그뿐이겠냐며 여태까지 대출도 같이 갚아오지 않았냐고 네 혼자만의 집이라 생각하지 말거라 하는 겁니다. 대출이라 봐야 일억 받은 게 전부고 삼 년 동안 갚아봐야 얼마나 갚았겠냐고. 아직 반이반도 안 갚았는데 육천 들고 와서 사억 집이 공동소유라고 주장하는 게 말이나 되냐고 따졌죠. 인테리어 비용 이천에 혼수랑 여태까지 남편이 갚은 대출이자 당장 다 돌려주는 거 일도 아니라고. 지금 제가 여기까지 찾아온 이유는 내 집에 신우 살게 할 생각 없다는 거 확실하게 하러 온 자리니까 이야기 길게 하지 말자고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말에 대답도 안 하고 지금 내 아들 내쫓는다고 협박이라도 하려는 거냐며 너 니네 부모한테 가정교육 그렇게 받았냐고 아주 싸가지가 없다고 따지고 들더군요. 부모님 이야기까지 나오는 걸 보니 상황이 갈 때까지 간 것 같았고 더 되돌릴 수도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과 없이 시어머니한테 한마디 했어요. 어머님이야말로 신우 가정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저 모양 저 꼴이냐. 멀쩡히 가정이 있는 남자 꼬시다 걸려서 직장까지 잘렸으면 거기서 적당히 하고 멈춰야지. 뭘 잘했다고 그 꼴을 당하고도 그 남자를 계속 만나다가 한 집안을 풍비박산을 내놓고 이제는 지 오빠 결혼 생활까지 파탄을 내려고 하고 있지 않느냐고 저도 할 말 못할 말 가리지 않고 따발총 마냥 쏘아댔어요. 시어머니 얼굴이 시뻘개져서 곧 뒷목이라도 잡을 기세로 부들부들거리고 있더라고요. 돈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신우 직장 잘리자마자 아들한테 투잡 쓰리잡을 시켜가며 생활비를 받아낼 때 알아봤어야 했다. 쉬지 않고 제 할 말만 계속 쏟아냈습니다. 집안까진 들어가지도 못하고 현관문 앞에 서서 시어머니랑 설전을 벌이고 있는데 별안간 벌컥하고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반사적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거기엔 남편이 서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제가 찾아온 걸 보고 문 열어주기 전에 남편한테 전화부터 했었나 보더라고요. 그 전화를 끊지 않고 내버려둔 건지 시어머니랑 저랑 싸운 내용을 남편은 전화기 너머로 다 듣고 있던 상황이었나 보더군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남편은 제가 아닌 가족을 택했습니다. 평생 저한테 화 한 번 낸 적 없는 사람이었는데 저를 향해 고래고래 소리를 치더군요. 어디 어른한테 말버릇이 그따위냐고 하면서 당장 무릎 꿇고 빌라고 하길래 무릎 꿇고 빌어야 할 사람이 누군데 이러냐, 당신 뜻이 뭔지 잘 알겠다 말하고 그 길로 시댁 현관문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남편은 본능적으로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달은 건지 일 분도 걸리지 않아 쫓아나와선 차가운 아스팔트에 두 무릎을 꿇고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이제 와서 무릎을 꿇는다고 뭐가 달라지겠냐. 그냥 당신은 하던 대로 가족들 대들보 노릇이나 하라 그러고 무릎 꿇은 남편을 뒤로 하고 제 갈 길을 갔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시어머니까지 쫓아나와 제 팔을 붙잡고 그제서야 없던 일로 하자면서 저보고 일단 집에 들어와서 이야기 좀 다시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더 이야기할 게 뭐가 있냐. 있어봐야 신우한테 뭐라도 하나 해주자는 소리지 않겠냐 말하고 나는 그 꼴을 보고 살 인내심이 없다고. 아드님은 돌려드릴 테니 망해버린 딸 인생 위에 아들 인생까지 희생시키시라 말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로 집까지 쫓아온 남편이 자기가 앞으로는 자기 가족들 뒤로하고 저를 위해 살겠다며 계속 빌길래 당장 시댁 생활비 보내준다고 하루에 네 시간만 자면서 투잡 쓰리잡도 마다않는 사람이 그게 가당키나 한 소리냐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 남은 인생 가족들 위해 사는 게 더 빠를 거라 말하고 이혼하자 했어요. 이혼 안 해줄 거면 시어머니랑 신우한테까지 위자료 소송 걸고 당신이 그동안 벌어놓은 돈도 가능한 대로 최대한 다 뜯어가겠다 했더니 그제서야 조용해지더라고요. 어차피 이혼당할 거면 푼돈이라도 건져서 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나 봐요. 결국 남편은 소원대로 지 가족들 대들보 노릇 다시 할 수 있게 가족들 품으로 돌려줬습니다. 털어봐야 땡전 한 푼 안 나올 시어머니랑 신우한테 소송까진 걸지 않았어요. 돈 몇 푼 더 받겠다고 그 집구석 인간들 얼굴 더 보는 것보다 후딱 끝내버리는 게 정신건강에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결혼했으면 와이프부터 챙겨야지 가족들 그렇게 걱정됐으면 애초에 결혼은 왜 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싶지는 않지만 나중 가서는 제 돈으로 가족들 부양하자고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니 이렇게 이혼해버린 게 차라리 잘 된 건가 싶을 때도 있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